여러분 오늘 영상 진짜 놓치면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기관들이 XRP에 눈독을 들이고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던 코인 시장의 판도가 완전히 뒤바뀔 수 있는 엄청난 정보 제가 오늘 속 시원하게 풀어드릴게요. 최근 ETF 월간 보고서에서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나왔는데요. 리플, XRP, 마스터카드가 이더리움, 솔라나를 제치고 기관들의 선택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고요? 돈이 몰린다는 거죠. 그것도 그냥 돈이 아니라 기관들의 엄청난 자금이 xrp로 쏟아져 들어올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마스터 카드가 리플과 손잡고 새로운 시범사업을 시작했다는 소식 다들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뉴스가 단순한 협업 그 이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 협업으로 리플과 마스터 카드가 이더리움이나 비자보다 훨씬 유리한 고지를 선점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마치 고속도로를 먼저 뚫어 놓은 것처럼 다른 경쟁자들보다 훨씬 빠르게 시장을 장악할 수 있다는 거죠. 이번 시범 사업의 핵심은 바로 RLUSD라는 스테이블 코인인데요. 리플의 XRP 원장에서 신용카드 결제를 처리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게 성공적으로 안착하면 마스터카드의 방대한 결제 네트워크 전체로 확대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XRP가 단순히 결제 수단으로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XRP 원장을 안전하게 지키고 수수료를 지불하고 유동성을 공급하는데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는 거죠. 마치 아이폰이 앱 생태계를 통해 가치를 창출하는 것처럼 XRP도 자체적인 생태계를 구축하면서 엄청난 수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XRP가 결제 시스템에 필요한 모든 규제 준수를 마쳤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다른 코인들이 따라올 수 없는 엄청난 강점입니다. 금융기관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뭘까요? 바로 안전이죠. XRP는 이 안전성 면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모든 게 XRP 레저에서 돌아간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더 많은 결제가 이루어질수록 XRP 레저의 가치는 더욱 높아질 겁니다. 자, 켄톤 네트워크의 CEO 라그 폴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그는 코인베이스 팀에게 기관들이 토큰화의 너희 레일을 사용할 거라는 걸 알고 있냐고 물었습니다. 기관들은 이미 판을 짜놓고 있다는 뜻이죠. 2025년은 달러에게 최악의 해중 하나로 기록될 겁니다. 하지만 금과 은 같은 실물 자산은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사람들은 안전 자산으로 몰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5년 전, XRP는 증권거래위원회, SEC의 소송으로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승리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었던 많은 일들이 현실로 나타나고 있죠. 지금 XRP 레저에는 이미 수억 달러의 실물 자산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2026년 말에는 XRP가 이더리움을 따라잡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결론적으로 기관들은 이미 XRP를 선택했고 XRP는 앞으로 우리 삶에 더 깊숙이 들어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저평가된 XRP에 집중해야 한다는 거고요. 이 기회를 잡는다면 머지 않은 미래에 남들과 다른 막대한 부를 손에 넣을 수 있을 겁니다. 실제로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자금을 굴리는 블랙록도 XRP에 대해 관심이 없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도 뒤에서는 조용하게 XRP를 대규모로 매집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고, JP모건도 보고서를 통해 새로운 금융결제 시장의 판도는 리플 XRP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면서 블랙록과 마찬가지로 대중들 몰 대량의 XRP를 매집하는 정황이 확인되고 있죠. 이처럼 XRP의 본격적인 상승이 머지않았다는 것은 이제 가능성의 영역이 아닌 곧 다가올 현실이라는 건데요. 모두에게 같은 기회가 오지만 어떻게 준비하고 대응하냐에 따라 결과가 천지차이로 벌어지게 되는 만큼 지금 코인 시장에서 10만원, 100만원의 소액으로 수십, 수백억까지 노릴 수 있는 부의 로드맵을 전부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 딱 하나만 끝까지 보신다면 한달뒤 또는 1년 뒤 여러분들의 인생이 180도 바뀔 수 있을 것이라고 자부합니다 자 그럼 가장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과연 수백억 수천억 원의 자금을 굴리는 블랙록, JP모건, 월가의 거대 기관들이 이런 역사적인 부의 재분배 기회 앞에서 정말 XRP 단 하나에만 모든 것을 걸고 있을까요? 절대 아닙니다. 월가의 진짜 엘리트들, 이 시장의 판을 짜는 기득권 세력들은 절대 한 종목의 모든 자산을 쏟아붓지 않죠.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인들이 모르는 숨겨진 진짜 알맹이 즉 XRP와 함께 큰 성장을 보여줄 숨겨진 진짜 수의 종목을 조용히 그리고 아주 교활하게 쓸어담는 전략을 사용하는데요. 이것이 바로 지금까지 월가의 세력들이 막대한 불을 쌓아온 방식이었습니다. 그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플레어 네트워크죠. 이 코인은 리플의 가장 큰 약점이었던 스마트 컨트랙트 기능을 구현시켜주는 말 그대로 리플의 두뇌를 200% 업그레이드 해줄 핵심 파트너였습니다. 이와 같은 정보를 알고 있었던 기관들은 플레어 네트워크를 빠르게 선점했고 그 결과 리플이 50%의 랠리를 이어갈 때 무려 5,000% 가까이 대폭등하면서 리플보다도 100배나 더 많은 말도 안되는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만약 그때 여러분이 단돈 200만원만 플레어 네트워크를 선점하셨다면 불과 두달 만에 1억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손에 질수 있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겁니다. 배장 주인 리플이 두 배, 세배 상승하는 동안 그 생태계와 관련된 숨겨진 종목을 통해 50배 100배, 아니 500배 이상의 폭발적인 수익을 크게 부담 없는 소액으로 만들어내는 것. 이것이 월가에서 막대한 불을 계속해서 불려나가는 방식이었고, 투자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적인 전략이었죠. 그렇다면, 이 전략을 지금 시점에 어떻게, 그리고 어떤 테마에 적용해야 우리도 월가의 거물들처럼 소액으로 수백 배 이상의 수익을 만들 기회를 잡을 수가 있을까요? 현재 돈이 되는 테마가 여러 가지 있지만, 여러분들이 이 테마에 필사적으로 집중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iso 2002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몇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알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혹시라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iso 2002는 전 세계의 금융 언어를 하나로 통일시키는 국제 표준 금융 언어입니다 지금까지는 나라마다 은행마다 모두 다른 금융 언어를 써왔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국제 송금을 한번 하려면 중간에서 수많은 중개 은행을 거쳐야 했고 그 과정에서 시간은 며칠씩 걸리고 수수료는 폭탄처럼 불어났죠. ISO 2002는 이 모든 낡고 비효율적인 금융 언어를 하나의 표준어로 통일시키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금융혁신 프로젝트라고 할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ISO 2002에 주목하셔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모든 매체 그리고 유튜버들이 돈이 된다 유망하다 라고 말하고 있는 AI, RWA 그리고 CVD c 같은 테마들이 모두 ISO2002 없이는 단한 개도 작동할 수 없는 껍데기에 불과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이렇게 자신있게 말씀드리는지 예를 들어보자면 AI가 아무리 똑똑하게 금융업무를 자동화한다 해도 실제 돈을 보내려면 국제 거래 표준인 ISO2002 언어를 거쳐야 합니다. 그리고 부동산이나 미술품 같은 RWA 아무리 잘게 쪼개서 거래한다 해도 그 사고 파는 과정의 끝즉 결제는 ISO 20022를 거치지 않으면 법적으로도 시스템적으로도 불가능하죠. 여기에 각국 중앙은행이 만드는 디지털화폐 CBDC 역시 다른 나라와 무역결제를 하려면 오직 ISO 2002 국제표준망을 거칠 수밖에 없습니다. 한마디로 그렇게 유망하다 돈이 된다는 AI, RWA, CBDC조차도 ISO 2002가 없이는 무용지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집중하고 있는 리플의 XRP는 ISO 2002 표준 가장 중심에서 업계 최초로 공식 채택 등록된 블록체인 기술로서 많은 기관들과 금융권의 러브콜이 끊이지 않는 상황인데요. 국제은행 간 통신협회인 스위프트는 ISO 2002와 완벽하게 호환되고 기존 대비 훨씬 빠르고 저렴한 비용으로 국경 간 결제를 처리할 수 있는 리플의 XRP 레저 통합을 식화하 면서 XRP 의 천문학 적인 유동성 을공 급하 게될 예정 이고, 요얼 마전 진행 된 리플 의 연례 콘퍼런스 행사 인 리플 스웰2025에 서는 블랙 노카, 피델리티 마스터 카드 JP 모건 시티 그룹 BNI 멜론 나스닥 을 비롯 한월 가의 금융 거물 들과 미국 백악 단의 핵심 인 사들이 ISO 의0022의 핵심 이자 중 심이 될 리플 과의 협력 을 위해 참석 했 죠. 그렇기 때문에 ISO 2002는 사실상 XRP Ledger의 또 다른 이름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XRP Ledger와 굉장히 밀접하게 통합되어 있고 이를 통해 XRP의 가치가 앞으로 얼마나 눈부시게 폭등할 수 있을지 이제 충분히 이해가 되셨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한 부분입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월가의 기득권 세력들만이 아는 핵심적인 투자 방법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리플은 ISO 2002의 대장주가 맞습니다. 때문에 우리는 리플 XRP를 중점적으로 매수하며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노리면서도 단기적으로는 리플과 ISO 2002의 수혜를 받아 폭발적으로 성장할 제2의 플레어 네트워크를 찾기만 한다면 수백배 이상의 수익을 손에 넣어 경제적 자유를 쟁취할 수 있을 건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제가 3개월 동안 밤을 새워 찾아낸 리플과 ISO 2002 테마 그 안에서 우리에게 노동의 졸업을 안겨줄 그 핵심 저평가수의 종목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 종목인데요. 플레어는 XRP에 부족한 스마트 컨트랙트를 보완하며 폭발적인 상장을 했었죠. 제가 찾은 이 코인은 각국 블록체인에 서로 다르고 복잡한 규제와 검증 처리를 담당합니다. 미국에서 유럽으로 10억 달러를 보낼 때이 돈이 자금세탁에 연루되지는 않았는지 테러자금은 아닌지 보낸 기관과 받는 기관의 신원은 완벽한지 이 모든 것을 실시간으로 초당 수천 건씩 완벽하게 검증하고 증명하죠. XRP가 이 모든 돈을 옮기는 초고속 결제 고속도로라면 제가 찾은 이 코인은 그 고속도로 입구에 있는 제 주제 검문소라는 건데요. 리더리움 기반의 RWA든 솔라나 기반의 CBDC든 그 어떤 블록체인 인의 자산이 거래가 될때 반드시 이 코인을 거쳐 검증되어야만 iso 2002 네트워크를 탈수 있도록 설계 되어 있는 핵심 자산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코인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검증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 에 있는데요. 이 코인을 통해 기관들이 검증하는 대가로 일부 검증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수수료를 받은 코인은 전량 소각시키죠. 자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jp모건 시티은행 hsbc 같은 전세계 모든 은행들이 ISO 2002 네트워크를 통해 천조원을 거래할 때마다 그들이 쓰는 이 규제 검증 수수료가 이 코인을 시장에서 영원히 삭제시킨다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이 성장하고 ISO 2002가 활성화될수록 즉 기관들이 XRP를 더 많이 사용하면 할수록 이 코인은 시장에서 더 빠른 속도로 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공급은 매일 매초마다 소각되어 없어지는데 수요는 전 세계 모든 은행을 상대로 폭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플레어 네트워크의 5000% 수익률을 아득히 뛰어넘을 우리가 그토록 찾던 보물상자의 열쇠라는 건데요. 이코인은 현재 미국 재무부사나 디지털 실험실에서 코드 테스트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월가에서는 이코인이 ISO 2002가 전세계적으로 사용되는 지금의 초기 단계가 지나면 이미 시가총액이 무거운 XRP보다 무려 5만 퍼센트, 많게는 7만 퍼센트 이상 폭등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요. 즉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그 만원 10만원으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꿈꾸는 인생역전이 가능한 수익을 벌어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보시다시피 현재 화면에는 해당 코인을 가려놓은 상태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전에 유튜브에 직접 종목을 공개했더니 일부 유료정보방 돈 받고 리딩하는 사람들이 제 정보를 그대로 무단으로 가져가서 돈 받고 파는 아주 악질적인 사례가 확인됐기 때문이죠. 그 뒤로는 어쩔 수 없이 영상 내에서 직접적인 종목 공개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런 유료 판매업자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오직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진짜 구독자분들께만 감사의 의미로 해당 종목을 100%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스마트폰, 즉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영상 제목과 조회수 옆에 작게 보이는 더보기 버튼을 클릭해 주십시오. 그럼 설명란이 열리면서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보이실 건데요. 그 링크를 눌러주신 다음에 5초면 끝나는 간단한 설문조사에 응답해 주시고 아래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적어주신 연락처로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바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고요. 혹시 컴퓨터, 즉 PC로 시청 중이신 분들, 영상 바로 아래쪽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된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마찬가지로 클릭하셔서 간단한 설문에 응답해 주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 기재해 주신 연락처로 한분한분 한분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저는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고요 멤버십 가입 같은 것도 유도하지 않습니다 오직 유튜브 채널 하나만 운영하기 때문에 혹시나 저를 사칭해서 누군가가 여러분들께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건 100% 사기꾼이니까요 바로 차단하시고 꼭좀 신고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딱두 가지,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제 채널을 키울 수 있게 도와주시는 것, 그것 하나뿐입니다. 아 그리고 딱한 가지만 더 부탁드린다면 만약에 정말 만약에 제가 드린 이 종목 덕분에 여러분께서 수익이 단돈 만 원이라도 나신다면 그 수익 금액의 딱 1%만이라도 여러분이 사시는 곳 주변의 봉사 단체나 복지 기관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기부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얻은 경제적 자유가 사회에 조금이나마 선한 영향력으로 돌아간다면 그것은 분명 돈 이상의 가치를 지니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가끔 수입 보시고 기부증까지 보내주시는 분들 또한 계신데요. 저는 정말 그럴 때마다 너무 뿌듯하고 감사한 마음이 들면서 더 좋은 종목 진짜 더 열심히 분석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해드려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많이 듭니다. 중요한 건 망설이는 것이 아니라 실행력이겠죠. 여러분의 이 작은 실행력이 나비 효과가 되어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째로 뒤집을 수 있다고 저는 굳게 믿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에게 정보 받으시고 절대 무리해서 투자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 없는 가용 가능한 수액, 딱 오늘 저녁 한끼 식사 금액이나 커피 몇잔값 정도의 단돈 만 원, 십만 원 정도만 투자해 보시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이 거대한 금융 시스템이 제도권에 완벽하게 편입되기 전 완벽한 초창기인 지금, 역사적으로도 다시 없을 지금과 같은 시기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인생 역전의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의 성공. 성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